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백오십육 페이지 제일 차 세계대전과 국제정세의 변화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제가 한국을 강제로 점령한 천구백십 년대, 천구백오 년에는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뺏었습니다. 을사늑약. 그리고 오 년 후에 천구백십 년에는 아예 나라를 통으로 합쳐버립니다. 한일 합병, 한일 병탄. 자, 천구백십 년대에는 세계사를 크게 뒤흔들어 놓은 사건, 즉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겁니다. 양쪽 진영에 그 자리 잡은 나라들끼리 서로 싸웠는데 그 범위가 범지구적이었다. 세계 여러 나라에서 참여해서 전쟁이 일어났다. 그래서 제일 차 세계대전입니다. 자, 무슨 이유냐? 제국주의 열강의 식민지 쟁탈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서구 유럽에서 당시 영국과 프랑스가 먼저 산업혁명을 통해서 선진국 대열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막대한 자본력과 군사력을 바탕으로 전 세계의 식민지를 이제는 개척해 나가는 거죠. 개척이라는 말은 그 사람들 그 입장에서 말하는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침략을 당한 거죠. 자, 여기에서 독일은 당시 영국과 프랑스가 산업 자본주의가 발달했는데 당시만 해도 독일은 아직까지 그 상태까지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차후에 이제 발전을 해서 우리도 한번 식민지 개척해 봐야겠다라고 했는데 이미 영국과 프랑스가 다 먹어버렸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예를 들면 피자 한 판에 대해서 영국과 프랑스가 다 먹고 딸랑 남은 그 꽁다리 몇 개를 이제 나머지 뭐 독일이나 뭐 러시아나 이런 나라들이 이제는 가져가려고 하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죠. 우리도 한번 열심히 식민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미 기득권인 영국과 프랑스가 자리를 떡하니 잡고 있으니까 이것을 당연히 말로 하면 영국과 프랑스가 들어주겠습니까? 안 들어주죠. 그래서 일으킨 것이 제일 차 세계대전입니다. 그런데 어떤 명분이 이제는 있어야지 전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명분도 없이 전쟁했다가는 물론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나중에 그 뒷감당이 상당히 어렵게 됩니다. 자, 독일은 아시아와 아프리카에 많은 식민지를 둔 영국, 프랑스와 함께 충돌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독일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힘을 합칩니다. 자기네 민족이 게르만족이에요. 나라는 다르지만 민족으로 보면 게르만 민족이어서 야, 우리끼리 뭉치자. 그래서 이에 맞선 겁니다. 사라예보 사건은 뭐냐면, 자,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보스니아 합병에 반발한 세르비아 청년이 세르비아의 청년이 오스트리아의 황태자 부부가 마차를 타고 길을 가고 있는데 권총으로 암살해버립니다. 세르비아의 청년이 황태자, 다시 말하면 이제 곧 왕 위에 황제의 자리에 올라갈 황태자 부부를 암살해버립니다. 당연히 전쟁이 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럽 열강은 이해관계에 따라서 편이 나뉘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미국이 참전하면서 영국, 프랑스가 주축이 된 연합군의 승리로 막을 내렸습니다. 즉, 이 독일은 패망 국가가 되는 겁니다. 자, 일 차 대전으로 국제질서가 바뀌었습니다. 자, 탱크가 등장했답니다. 독가스가 사용되었다네요. 옛날에 전쟁에서는 뭐 총과 칼과 대포 거의 이런 걸로 썼는데 이제는 뭐 독가스, 탱크, 엄청나게 살상 무기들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인명피해와 시설이 파괴가 되었습니다. 자, 독일 등 패전 국가가 식민지를 잃고 경쟁에서 밀려났습니다. 미국과 일본은 경제 호황을 누리면서 강대국으로 떠올랐습니다. 당연히 미국은 국제사회에서 영향력이 커졌고 일본은 아시아에서 이제 중국 내 이권을 차지했다. 누구 대신에? 독일 대신에. 됐죠? 자, 민족 자결주의 한번 살펴봅니다. 각 민족은 자신의 정치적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다. 다른 민족의 간섭을 받지 않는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자, 조선의 일은 조선이 스스로 알아서 해결해야 하는데 일본 너희가 간섭하지 말아라. 우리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하겠다. 즉, 우리 조선은, 우리 대한제국은 일본 너희로부터 독립하겠다. 우리 스스로 해결하겠다. 이걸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입니다. 여기에서 바탕이 돼서 나왔던 사건이 삼일 운동입니다. 삼일 운동. 이해되죠? 자, 한편 전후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 파리 강화회의에서 아까 이야기했죠? 윌슨의 십사 개조 원칙. 그런데 단점은 뭐다? 식민지 약소 민족의 해방운동에는 큰 영향을 주었지만 실질적으로는 의미가 없었다. 승전국의 이야기만 되었다. 자, 러시아 혁명, 최초의 사회주의 국가가 등장했다. 일 차 대전 막바지쯤에 자, 러시아에서는 이제 뭐 사회주의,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연방, 여러분이 한번 들어본 기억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소련, 소련이라고 하는 소비에트 연방, 사회주의 연방공화국이라고 하는 소련이 등장하면서 이제 뭐 민주주의 국가와 사회주의 국가 양 진영으로 나뉘게 됩니다.
이해되죠? 반제국주의 민족운동에 활발했다. 당연히 우리 조선 입장에서는 반제국주의, 일제를 당연히 반대하고 일제 침략으로부터 벗어나려고 노력을 했겠죠. 일 차 대전의 참혹한 결과는 인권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계기가 됐다. 이런 상황에서 식민지 약소국의 반제국주의 민족해방운동이 거세게 일어났다. 삼일운동은 그 선구적 역할을 했고 인도에서는 비폭력, 불복종 저항을 내세운 간디의 주도로 반영, 반영, 영국에 반대한다. 반영운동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무단 통치와 수탈 체제의 확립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